자, 근데요, 지금 문정권이 추진한 정책 많죠.
안녕하십니까, 이희천입니다.
나쁜 정책이 많은데 이 정책 누구의 아이디어인가 이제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하다. 문재인 정책이 고스란히 이재명 책에 있네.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대한민국 혁명하라는 책을 만들었어요. 언제 만들었냐 하면 바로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 일어난 그 시기 2017년도 1월 20일 날 발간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언제부터 만들었냐 하면 박근혜 태블릿 PC 사건이 있자 말자 바로 그때부터 만들기 시작한 것 같아요. 짧게 간단하게 그의 어떤 국가를 어떤 형태로 만들 것인지에 대한 것을 이제 만든 것 같습니다. 자, 그거를 제가 그때 샀죠. 근데 지금은 뭐냐면 그 책 다 회수를 해가 대선 전에 싹 없애버렸어. 그래서 저는 그거를 가지고 한 대여섯 번은 읽었습니다. 읽으면서 이 사람 아까도 그랬죠. 문재인 대통령이 대통령인데 여러분 <clears throat> 뭐라고 할까? 마차가 어디로 갈 건지는 마부의 생각에 달린 거 아닙니까? 자, 차가 어디로 갈 건지, 목포로 갈 건지 부산으로 갈 건지는 운전사 마음대로예요. 운전사가 어떤 사상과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 이것이 곧 대한민국을 어디로 끌고 갈 건지 결정하는 겁니다. 지금 그런데 문재인은 아까도 봤듯이 이미 사상이 바로 북한 체제로 통일하려고 하는 의지가 확고한 자입니다. 그러면 이재명은 어떨까요? 이 책 안에 잘 녹아져 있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대한민국 혁명하라. 좋은 혁명이 아니고 아주 나쁜 혁명입니다. 여러분, 문재인 정부 때 여러 가지 정책이 많았죠. 경제정책만 보면요, 이런 게 있습니다. 최저임금 1만 원 아십니까? 그 다음에 주 52시간제 아세요? 그 다음에 동일노동 동일임금 들으셨죠? 그 다음에 기본소득제 들으셨죠? 탈원전 정책, 그러면서 대체에너지 정책, 그거 같은 거죠. 그런 거. 그 다음에 재벌체제 해체, 연기금을 활용해서 주주 권한을 행사하고 노동자가 경영권에 참여하겠다는 거, 이런 거 다 들으셨죠? 그거 다 이재명 책에 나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혹시 검찰개혁 중에 검경수사권 조정 들어보시죠? 헌법에 나왔죠? 이재명 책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 공수처법 들으셨죠? 바로 이재명 책에 있어요. 이렇게 해야 된다고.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지방검찰청 검사장 직선제를 주장했어. 앞으로 지방에 있는 모든 검찰청의 검사장을 주민이 뽑는다면 그 마을을 장악한, 유권자를 장악한 사람이 원하는 검사장이 되는 거야. 마지막 검찰의 이빨을 뽑아버리는 거죠. 그렇죠. 거기다가 검사장 주민 소환제를 하겠다는 거야. 이제 주민들이 내려와 그러면 검사장도 다 내려와야 돼. 그들의 손아귀에 검찰을 마지막 적폐인 검찰 권한을 자기들이 갖겠다는 거예요. 경찰은 이미 장악했고요. 자, 이런 걸 볼 때 이게 보통 얘기입니까? 거기다가 이제 지방분권으로 체제를 바꾸는 것까지도 그 사람의 글을 보니까 꼬리를 잡아 몸통을 흔든다 그래 주장했어요. 지방자치단체를 권력을 잡아서 국가를 흔들겠다는 거야. 그런 게 있고요. 북한과의 교류 평화통일을 주장했고 전시작전권 환수를 주장했는데 그건 약간 포장을 했는 것 같습니다. 나중에 대선 정국 때 그 사람이 주장하는 거 보면 주한미군 철수를 주장했으니까. 우리가 지금 이런 걸 보면 야, 이거는 문재인 대통령보다 더 직설적이다. 절대로 진보 정세 중도로 가는 일은 없을 거라고 주장했어요. 여러분들 이와 같은 것들을 보면 그 다음에 또 이재명 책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용어가 적폐입니다. 지금 문재인 정부 들어서 적폐청산이라는 말 많이 했죠. 지금 이 책에 다 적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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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폐. 그러면 적폐란 뭐냐 하니까 70년의 적폐를 청산해야 한다. 70년 적사는 대한민국의 건국과 동시에 일어난 모든 걸 적폐라고 보는 겁니다. 70년의 적폐를 청산하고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볼 때, 그 다음에 또 뭐냐면 지금 이재명이 꿈꾸는 나라가 어떤 나라인가 하니까요, 이렇게 돼 있네요. 70년 만에 대청산과 대전환을 완료하겠대. 70년간 대한민국이 유지되던 이 체제를 대청산을 하고 적폐를 청산하고 완전히 새로운 나라로 대전환을 시키겠다는 겁니다. 무서운 얘기 아닙니까? 예. 지금 그런데 지금 그 대전환의 용어가 어디서 나오냐면 지금 경기동부연합 이석기 그룹이 장악하고 있는 민노총 양경수가 주도해가지고 민노총이 이제 작년에 주장했죠. 뭐라고 했냐면 사회 대전환을 하겠다. 그러면서 기간산업과 주택의 50%를 국유하겠다. 한미동맹을 파기하고 국가보안법을 철폐하겠다 주장했어요. 지금 이게 사회 대전환입니다. 이 전환이 이재명 책 안에 들어가 있는 거야.
그런데 지금 이재명에 대해서 국민들이 그냥 단순하게 용어에 혼란되고 주장에 선동당해서 되겠냐는 겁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는요, 모든 유권자가 각성이 돼야지 정상작동이 되는 게 자유민주주의입니다. 그런데 우리 국민들이 선동에 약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자유민주주의 지킬 자격이 있냐고요. 우리가 이런 것은 이제 앞으로 마을운동이 일어나면 이거를 모든 국민들 3,500여 개의 읍면동에 모두 우리가 들어가서 마을 속으로 들어가서 주민들을 깨우기 운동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사람이 주장했는 게, 아니 도대체 그가 꿈꾸는 새로운 대한민국이 뭐냐 그랬더니 이 사람이 잘 정리했습니다. 해방 후에 우리가 합의했던 민주공화국의 가치가 살아 숨쉬는 나라를 만들겠다. 해방 직후에 우리가 합의했던 민주공화국의 가치? 그게 뭐냐면 인민민주주의고요. 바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조선 인민공화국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재명이 배후에는 뭐가 있냐 하니까요. 이재명 배후의 실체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그거는 저는 뭘 주목하냐? 이석기를 주목합니다. 이석기 왜 그러냐 하면 여러분들이 지난 대선 전에 민주당 내에서 경선이 있었지요. 이낙연 지지자들이 굉장히 이재명 지지자들을 비판을 많이 했어요. 그 당 게시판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번 경선 결과에 따라 민주당을 지킬 수 있을지 아니면 저 미친 통진당 세력에 통째로 빼앗길지 결정될 것으로 보이는군요. 민주당 내에 지금 이재명 안에 바로 통진당 그룹이 거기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과거의 민주당이 아닌 겁니다. 그러면 도대체 통진당 그룹이 어떻게 민주당에 들어갔냐? 2013년도에 이제 아로 사건이 일어나고 그 여파로 통진당이 해산됐죠. 헌법재판소에 의해서요. 그 통진당을 깼는데 단지 안에 독약이 들어있는 것을 깼어요. 깼는데 독약, 독극물을 해체해야 되잖아. 그런데 그냥 단지만 깨놓고 버려둔 거야. 그 독극물이 어디로 갔을까요? 논밭으로 들어가는 거지. 지금 통진당을 깬 후에 그들이 그 혁명가 그룹이 한 진성당원이 4만 명 정도 됐는데 이 사람들이 다 어디 갔냐고요. 민중당이니 진보당이라는 데도 있지만 민주당으로 대거 들어간 거예요. 과거의 민주당하고 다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볼 때 이제 그런 얘기들이 이제 나오는 거고요. 자, 그래서 그러면 이번에 들어갔냐? 그게 아니고 이미 이재명 그룹과 통진당 이석기 그룹과는 이미 2010년도 지방선거 때부터 이미 연합이 시작됐어요. 바로 통진당 전에 전신인 민노당의 당권파인 이석기 그룹의 일원인 김미희가 사퇴를 했어요. 사퇴하고 이재명을 밀어줬습니다. 그러니까 야권 연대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재명이 당선이 너끈하게 당선이 됐죠. 되고 났더니 이재명에 고마워가지고 바로 그 성남시장 인수위원장의 김미희를 딱 앉히고 그 밑에 경기동부연합 이석기 그룹들을 쫙 앉혔습니다. 그때부터 이제 성남은 이미 경기동부연합 이석기 그룹의 아지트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한 몸통이 됐다고 다 그런 비판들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게 그러면 2010년도에 그치냐? 그럼 그게 아니고 이미 2003년도에 성남시립병원 추진위를 경기동부연합이 할 때 바로 이재명이 조합장을 했어요. 위원장을 했다고요. 그 다음에 거기서 그치냐 했더니 1990년도 초반에 한총련이 만들어진 후에 바로 용성총련이라고 용인 성남 지역에 그 조직, 하부 조직이 있는데 거기에 용성총련 이석기가 있던 바로 그 조직에 변호사를 했다는 겁니다. 오랜 인연이 있었던 거죠. 자, 그런 상황에서 보면 여러분은 이재명을 보기 위해서는 그 배후에 있는 경기동부연합 이석기 그룹의 존재를 우리는 알아야 될 필요가 있다. 자, 그런데 이 이석기 그룹 경기동부의 배후에는 북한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지금 혹시 군자산의 약속이라는 것을 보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지금 어디냐 하면은 2013년도 9월 달에 노컷뉴스라는 데서 이석기 사진을 딱 걸어놓고 그 다음에 주제가 뭐냐고 경기 군자산의 약속, 그 다음에 그러면서 이석기 사진을 걸어놓은 거예요. 그럼 뭔가 관계가 있다는 거죠. 무슨 관계가 있냐? 그랬더니 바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지난해 2012년 대선에서 야권연대로 그 군자산의 약속이 실현될 뻔했다고 이 기사에 나와 있습니다. 그게 지금 무슨 얘기냐 하면요, 군자산의 약속을 한번 볼게요. 2001년도 9월 달에요, 충북 괴산에 가면 군자산이라는 산이 있어요. 거기에 보람원 수련원이라고 있는데 거기서 주사파들의 전선체인 전국연합의 대표자들이 한 700여 명이 모여가지고 결의를 했어요. 무슨 결의를 했냐? 앞으로 주사파들이 다 모여가지고 바로 3년 그 민노당으로 대거 들어간다. 민노당은 원래 PD 계열이 만든 정당인데요. 2000년도 1월 달에 만든 겁니다. 근데 다음 해에 2001년도 9월 달에 이제 결의를 해서 우리 주사파들이 대거 민노당으로 들어가서 당권을 3년 안에 장악하겠다. 그리고 이 당을 발전시켜서 10년 안에 정권을 잡겠다. 10년 안에 정권을 잡겠다는 뜻은 2012년도 대선에서 정권을 잡겠다는 거예요.
저는 그때 그걸 보고, 아니 당권을 장악하는 거는 가능하겠지만 어떻게 국회의원 한 명도 없는 정당을 가지고 10년 안에 정권을 잡겠다는 거냐. 국민들이 지금 눈이 버럭 이렇게 잠자고 있는 것도 아닌데 어떻게 이게 정권을 잡을 수 있느냐라고 생각했는데요. 2012년 대선에서 내가 그 결과를 보고 너무너무 놀라고 충격을 받아서 잠을 이룰 수가 없었어요. 이야, 대단하구나. 그 능력이 결국 뭐냐? 바로 군자산의 약속을 하고 민노당으로 들어가서 당권을 장악하겠다는 그 주체를 누구를 염두에 둔 거냐 하면 이석기를 염두에 둔 거예요. 자, 그러면 그 내용을 보면요. 여러분들이 북한이 이석기의 정치 실권 장악을 지원하는 과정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혹시 1심의 사건 들어보셨죠? 2006년도 10월 달에 적발된 사건이고, 왕재산 사건은 2011년도 8월 달에 적발된 사건입니다. 그 다음에 충북 동지회 사건은 2021년도 작년 7월 달에 적발된 사건입니다. 이 세 개의 중요한 간첩단 사건에 공통분모가 있어요. 그게 뭐냐? 이석기입니다. 경기동부연합이라고. 그래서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거냐? 이제 그걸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2006년도 10월 달에 적발된 1심의 사건. 우리 그 당시에 국정원장이 김승규 국정원장이었습니다. 그분이 이제 이 국가관이 투철한 그런 반공적 의식을 가지고 있는 분인데 문재인 대통령에 의해서 국정원장이 임명이 됐죠. 들어보니까 이제 간첩 수사를 하라고 지시를 내렸고, 그 다음에 수사국 직원들이 그걸 수사를 해서 바로 1심에 그 북한의 간첩망을 적발해서 이제 잡아냈습니다. 그 때문에 노무현 대통령으로 시키지도 않은 짓을 했다고 질책을 받으면서 쫓겨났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 사건 때문에요, 이제 그 실상이 다 드러났는데, 자, 여러 가지 중에 가장 중요한 대목은 어떻게 이석기를 민노당의 주도권을 장악하도록 했느냐는 부분입니다. 이제 그걸 살펴보면 2006년도, 2005년도 12월에 이제 북한의 대남 이제 지령이 내려오고 2006년도 초에 이제 이런 어떤 지령들을 실행하라고 지시를 내렸어요. 근데 뭐라고 하냐면은 그 당시에요, 이미 이 민노당 안에 간첩망을 심어가지고 그 사람들에 의해 가지고 민노당 내에 있는 주요 당직자 300명 명단과 신상 분석에 관한 자료를 다 북한에 올렸고 100만 페이지에 이르는 문서들을 정치 정세 분석한 자료들을 북한에 올렸어요. 북한에서 대남 공작기관에서는 이제 그때부터 민노당 내에 있는 모든 대표를 누구 시켜라, 사무총장 누구 시켜라, 북한의 접촉 창구는 누구로 해라, 이거 전부 다 리모트 컨트롤 했어요.
자, 이렇게가 실제 그게 실행이 됐나 하니까 2006년도 초에 완전히 북한이 지령대로 주사파, 특히 경기동부연합 이석기 그룹이 완전히 당권을 장악했습니다. 그 다음에 서울시당 쪽에도 다 서울 모임이 서울시당의 조직을 장악하라고 해서 그대로 다 실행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결국 북한의 지령대로 이석기 그룹이 민노당 당권을 완전히 장악한 건 2006년도입니다. 그런데 국민들은 까마득히 모르고 있었어요. 세월이 흘러가지고요, 이제 민노당의 당권을 장악한 그 상태에서 이제 2012년도 대선이 가까워오고 있습니다. 이제 북한의 공작이 어떻게 진행되느냐 하면 이렇게 됩니다. 자, 뭐냐 하면은요, 이게 지금 왕재산 간첩단 사건이 언제 적발됐냐 하면 2011년도 8월 달에 적발이 돼, 국정원에서 적발이 돼 가지고 그게 다 까발려졌습니다. 그래서 북한에서 내려온 지령이 어떤 건지 다 들통이 난 그 사건이거든요. 자, 그런 사건인데 거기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민노당을 중심으로 대통합 진보당을 구성하라. 그 구성은 2011년도 10월까지는 완성하라. 그 다음에 국민참여당, 노무현 세력을 다 참여시키되 노무현 때 잘못한 거를 반성하면 넣어줄게. 그 다음에 또 뭐냐면 그렇게 해서 대진보당을 완성한 후에는 민주당과 야권연대해서 대선에 임해라. 이렇게 나왔어요. 혹시 그거를 추진하다가 잘 모르겠거든 본사에 문의하라 그랬어요. 북한에 문의하라고요. 지금 이와 같이 해가 지금 대한민국의 정치판이 대선판을 북한에서 다 이게 기획하고 지금 하고 있었다는 사실인데 우리 국민들은 이와 같은 대한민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지하세계에서의 움직임에 너무 관심이 없는 거야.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저는요, 국정원 직원 출신이잖아요. 제가 뭐 직접 수사한 사람은 아니지만 저는 역사와 사상 분야를 직원들한테 가르치는 역할을 17년간 했습니다. 하면서 저는 많이 알고 있죠. 그런데 거기서 느끼는, 저는 본능적으로요, 항상 지상에서만 일어나고 있는 현상에 대해서 절대로 거기에 대해서 결론을 내리지 않습니다. 지하 세계에서 움직이는 것을 항상 염두에 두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렇다 저렇다 그렇게 이렇게 극단적으로 단정적으로 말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2012년도 이제 야권연대 준비 완료 끝났는데요. 야, 이게 너무나 놀라운 거는 통합진보당이 완성되고 그 다음에 민주당과 야권연대를 하기 위해서 준비 작업을 거쳤는데 어떻게 됐냐 하니까 통합진보당이 창당 완료된 거는 12월 13일, 그 다음에 통합을, 연대를 할 수 있는 민주통합당의 전열정비를 갖춘 게 12월 16일, 3일 차이로 딱 완료됐어요. 그리고 나서 가만히 있다가, 그런데 김정은이가 그랬어요. 이번 남한 총선 대선에 적극 개입하라. 이거 지시 내렸잖아요. 자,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3월 달에 가만히 조용히 국회 식당에서 야권연대 결성식을 했습니다. 민주당 대표 한명숙, 통진당 대표 이정희 등이 이렇게 야권연대 결성식을 했고, 그리고 총선에 임했습니다. 민주당이 많이 양보를 했어. 통진당이 어떤 결과를 얻었냐? 아주 대단한 성과를 거뒀죠. 국회의원 13석, 거기에 이석기가 국회의원으로 당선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국민 지지율이 10.3%, 국민 득표율 220만 표. 자, 이제 10%의 지지를 얻는 통진당과 문재인을 후보로 내세우는 민주당이 이제 야권연대를 했으니 이제는 12월 대선 박근혜 후보가 나서는 그것은 이제 반드시 이기고 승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저는 그래서 아, 대한민국은 이걸로 이제 끝장나는구나 싶었어요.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축복을 내려주셔가지고 대한민국이 불쌍히 여겨, 기독교인이 너무 많아서 이거는 처리가 좀 곤란해서 그러신지 통진당 내분 사태를 일으켰습니다. 그래가 5명이 구속됐습니다. 그 여세로 2, 3개월간 언론에서 계속 노출이 됐어요. 통진당 내부 상황에 대해서 국민들이 깜짝 놀라가지고 이건 민노당하고 똑같네? 그래가지고요, 그때 지지율이 떨어져서 10%에 이르던 지지율이 2, 3%까지 떨어지니까 민주당이 야권연대를 깨더라고요. 그래 문재인 혼자 단독으로 출마했습니다. 박근혜하고 붙었는데 혼자 출마를 하고 했음에도 불구하고요, 그 12월 19일 날 대선에서 오전에는 박근혜 후보를 이겼대요, 문재인 후보가. 그런데 오후에 막 그냥 대한민국의 노인들이 막 뛰쳐나온 거예요. 지팽이 짚고 나라 큰일 났다고. 그래가지고 겨우 골든크로스 일어나서 3% 차로 이겼습니다. 이와 같은 정말로 심각한 절체절명의 상황이 지나갔음에도 우리 많은 국민들은 아무 일이 없었는 것처럼 정당에서도 아, 선거의 여왕이 그냥 나서니까 이기는구나 생각하면서 방치하다가 결국은 그 임기를 채우지 못하고 끌어내려지는 불운한 사태와 겪고 지금 대한민국이 이와 같은 지금 심각한 사태에 직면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러분이 통진당과 민주당이 공동정부를 구성했다면, 만약 그 통진당 내분 사태가 없었으면 공동정부가 구성됐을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 누가 주도권을 잡았을까? 민주당이 잡았을 것 같죠? 통진당입니다. 통진당의 당권파가 그중에 수장이 누구예요? 이석기잖아. 이석기가 사실 실권을 잡는 거였어요. 그러면 대한민국 북한하고 연방제 통일은 그냥 가는 거죠. 문재인의 의식으로 볼 때도. 이와 같은 일이 있었는데, 자, 그러면 어떻게 그러면 통진당이 주도권을 잡는다고 생각하냐? 그랬더니 범민련에서 주장한 내용들을 보면 알잖아요. 민주당을 견인하라. 통진당이 보십시오. 민노총, 전교조 모든 1500개, 1800개 좌파단체가 다 통진당하고 다 연결이 돼 있고요. 민주당하고 한테 연대돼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결국 통진당은 북한하고 또 연결이 돼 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민주당을 견인 이끌어가는 주체는 누구다? 통진당이다. 통진당의 당권파는 누구다? 경기동부연합이다. 경기동부연합의 주모자는 누구다? 이석기다. 대한민국 이석기가 통치하는 나라가 될 뻔했어요. 그런데 왜 국민들, 그런데 여기서도 있어요. 그때 되면은 결국 그렇더라도 통진당과 민주당의 공동정부를 구성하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은 어떠냐? 이제 경기동부연합의 단독 정권이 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석기가 9년 동안 교도소에 있었으니까 힘이 없는 줄 알죠. 지금 그 세력이 용인 성남 지역에 그치지 않고 전국에 다 퍼져 있고, 이제 그 성남시의 지원 영향으로 이제 경제적인 어떤 힘과 모든 것들을 토대로 해가지고 대한민국을 지금 좌지우지하는 정치 권력으로 컸습니다. 이재명 그룹이 그들하고 연계돼 있죠. 민노총이 그들의 손아귀에 들어갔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은요, 그들의 손아귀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현재 상태로 그냥 간다면 대한민국은 생존이 불가능합니다. 자, 그러면요, 지금 충북 동지회가 작년 7월 달에 적발이 됐는데, 그 충북 동지회 사건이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밝혀지지 않은 많은 지하당 간첩 조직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충북 동지회만 보더라도 이미 어떻게 지금 지난 대선 때 이 사람들이 노력했는가를 알 수 있다는 거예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충북 동지회에서 북한에다가 <clears throat> 문화교류국에다가 통신문을 보냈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라고 되어 있냐? 이 지사가 민주진보 개혁 세력의 대선 후보로 되도록 지원해달라. 북한 보고 지금 민주당 후보로 당선되도록 지원해달라고 북한한테 요청했어요. 자, 그래놓고 그랬더니 북한에서는 또 어떤 내용이 나왔냐 하니까 이재명이 대선 후보로 나오자면 아직 넘어야 될 산이 많다고 본다. 당선되면 회사에서, 그러니까 북한에 있는 공작기관에서 회사에서 바라는 통일 대통령이 될 수 있겠느냐 하는 문제도 아직 결론 내기 어려우니 좀 기다려라. 그런데 기다렸는데 후보가 선정이 됐잖아요. 그건 북한에서 어떤 형태로든 결론을 내렸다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해 보면 이제 대한민국은 그들의 북한의 손아귀에 지금 놀아나고 있는 상황이다. 이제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재명과 경기동부연합 주도의 민노총이 이제 어떻게 연계되어 있는가 하는 건데, 이미 경기동부연합과의 연대 관계가 형성됐다는 뜻은 뭐냐면 이미 민노총 위원장이 지금 누구냐 하면 바로 경기동부연합의 양경수가 2020년 12월 달에 당선이 됨으로 인해서 이미 민노총은 그들의 손아귀에 이미 딱 들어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과거에 여러분이 알던 민노총과 다릅니다. 훨씬 더 상태가 나빠졌습니다. 박근혜 정부 때만 해도 민노총이요 60만 회원이었어요. 지금 얼마로 늘어났냐? 120만으로 늘어났어요. 어떻게 이렇게 늘어났냐 했더니 과거에는 민노총은요 대기업 노조, 공기업 노조, 그러니까 왜냐하면 부자 노조지. 그런데 지금은 뭐냐면 저 밑바닥에 있는 아주 거친 사람들, 비정규직 노조, 택배 노조 이런 사람들을 막 집어넣어가지고, 누가 집어넣냐? 경기동부연합이 다 집어넣은 거예요. 그래서 당선된 겁니다. 그래서 대기업 노조들이 지금 속속 민노총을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그들의 손아귀에 이 정도 들어갔다는, 그럼 만약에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민노총이 이제 마을 단위에서 읍면동을 민노총이 장악한다면 이제 민노총은 대한민국의 마을이 경기동부연합이 장악당하는 사태에 이르게 된다. 어떻게 할 거냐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재명은 바로 이 양경수와 경기도 도지사 할 때 뭐냐면 협력관계를 구축했습니다. 이런 것도 뭐 그냥 뭐 이런 건 뭐 이미 다 예견된 상황이지만 어떤 그런 면도 있다는 거.